정다면체가 5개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정의를 보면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다면체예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돼요. 그리고 입체가 되기 위해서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3개 이상이어야 됩니다. 두 개로는 입체가 될 수 없죠. 또 하나가 한 꼭지점에 모인 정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보다 작아야 됩니다. 360도가 되거나 또는 360도보다 크게 되면 입체가 될 수 없어요. 정다면체의 옆면이 될 수 있는 정다각형은 이와 같은 두 개의 조건에 의해서 가장 간단하게 먼저 정삼각형부터 볼 수 있는데요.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60도죠. 그러니까 3개일 때 180도, 4개일 때 240도, 5개일 때 300도 만족하죠. 6개가 되면 360도가 되므로 평면이 되잖아요. 입체가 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죠. 그러니까 3개일 때 270도, 4개일 때는 360도가 되므로 안 됩니다. 정오각형의 경우는 한 내각의 크기가 108도예요. 3개일 때 324도, 4개가 되면 360도보다 커지죠. 그래서 입체가 될 수 없고요. 그래서 정다면체 옆면이 될 수 있는 정다각형은 정삼각형 3개, 3개의 경우, 그 다음에 정사각형 1개, 그 다음에 정오각형 1개로 총 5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자, 이걸 수식으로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정n각형, n각형에서 뭐 당연히 n은 3보다 크나겠죠. 그 다음에 m을 한 꼭지점에 모인 정n각형의 개수라고 하는데 방금 전에 설명했듯이 반드시 3개 이상이어야 돼요. 2개로는 입체가 될 수 없어요. 입체 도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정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곱하기 m이 360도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360도가 되면 평면이 되고 크면은 입체가 될 수 없어요. 따라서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n분의 180도 곱하기 n-2가 되겠죠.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곱하기 m, 요 값이 360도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n에다가 3부터 차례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자, 먼저 1번 n의 값에 3을 대입했을 때, 그죠? 그러니까 면이 삼각형일 때, 정삼각형일 때 말하는 거예요. 대입해서 3을 대입해서 전개를 하면 60이 되고요. 60도 곱하기 m은 360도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양변을 60도로 나눠주면 m의 값은 6보다 작아야 되는데, 자 보세요. m은 3보다 크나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m은 3일 때, 4일 때, 5일 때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각 면이 정삼각형인 경우에 한 꼭지점에 모인 정다각형의 개수는 3개, 4개, 5개인데 3개일 때는 정사면체, 4개일 때는 정팔면체, 5개일 때는 정이십면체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n의 값의 4, 즉 각 면이 정사각형의 경우를 말하는 거죠. 대입해서 위의 식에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90도 곱하기 m은 360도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양변을 90도로 나누니까 m의 값은 4보다 작는데 m의 값이 3보다 크나왔고 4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m의 값은 3이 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각 면이 정사각형의 경우 한 꼭지점에 모인 정다각형의 개수는 3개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 정육면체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n이 5일 때예요. 5를 대입하게 되면 108도 곱하기 m이 되고 360도가 되거든요. 양변을 108도로 나누면 m의 값은 3.333인데 3보다 크나 같으니까 결국에 3밖에 없어요. 따라서 한 면이 정오각형인 경우에 한 꼭지점에 모인 정다각형의 개수는 3개밖에 없어요. 이것은 정12면체가 됩니다. 그냥 n이 6일 때 한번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120도 곱하기 m이 360도보다 작게 되는데 양변을 120으로 나누면 m의 값은 3보다 작으면서 3보다 크나 같다. 이런 m은 존재하지 않죠. 따라서 한 면이 육각형 이상의 경우는 정다면체를 만들 수 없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다면체는 오직 5개만 존재합니다. 정사면체, 정팔면체, 정이십면체, 정육면체, 정십이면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